이상민 전 장관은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 후 대통령실을 나오며 허석곤 전 소방청장과 1분 30초가량 통화했습니다. 오늘 허 전 청장은 법정에서 통화 내용을 상세히 복기했습니다. 이 전 장관의 지시는 긴급했습니다.
언론사 몇 곳을 빠르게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기억을 유추해보면 한겨레, 경향, MBC, JTBC, 김어준의 뉴스공장, 저는 그렇게 기억을 합니다. 빨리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몇 번 되묻고 이래 했었던 것 같고요.
통화 마지막엔 이 전 장관이 경찰과 협력해 조치를 취하라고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재판부의 질문에 협력의 의미도 부연했습니다.
협력해서 어떤 조치를 취하라는 거는 무슨 뜻이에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언론사를 완전히 장악하기 위해서 옛날에 우리가 성을 공격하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식량을 끊고 물을 끊어서 성 안에 있는 사람을 항복을 받아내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상상을 했는데요. 그래서 우리한테 단전단수를 요청할 수 있겠구나.
통화를 끊은 후 어수선했던 주변의 분위기도 전했습니다.
차장 쪽을 보고 제 생각을 확인받기 위해서 제가 반문했습니다. 단전단수가 우리 업무입니까? 이렇게 반문을 했는데 차장은 아니다 그랬고요. 그 주변에 간부들이 다 끼어들었습니다. 아니다고. 이렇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누군가는 저한테 신중하게 판단하시라 이런 말도 한 직원이 있는 것 같은데, 하여튼 그날 분위기는 어수선하고.
이 전 장관은 그동안 단전단수를 지시한 적이 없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오늘 재판에서도 허 전 청장의 기억과 진술의 신빙성을 공격했지만 허 전 청장은 장관의 질문을 명확히 들었다고 거듭 밝혔습니다.